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시편 사 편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어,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어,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에 어, 다 응답하시지는 않으신다는 어, 그런 신앙의 경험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했지만 어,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 어, 그런 시간들이 오래되고 응답이 지연될 때 우리 성도들은 때로 낙심하고 어, 그 상황에 대해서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고 어, 부정적인 생각들이 예, 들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응답하시지 않는 것이 어떻게 보면 어, 하나님의 도우심의 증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어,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알지 못하잖아요. 예, 무엇이 우리에게 선한 것인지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가장 좋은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실적인 기도의 응답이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기도에는요, 굉장히 유익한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요, 어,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현실적인 응답에 대한 어, 그런 분명한 변화들에 대해서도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지만 어, 그 기도 응답에 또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 기도하는 성도의 그 마음을 변화시키시는, 어, 그 성도의 중심을 변화시키시는 어, 기도의 응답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빌립보서 잘 아시는, 어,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할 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들의 에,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즉각적인 현실적인, 어, 기도 응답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어, 기도에 힘써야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도할 때 우리 기도하는 성도의 마음과 중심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어, 감사를 주시는, 어, 그러한 또 다른, 어, 기도 응답의 체험을 우리 하나님께서, 어, 기도하는 성도에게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기도 응답이 더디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어, 계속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에 보면, 어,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여러 사람이라는 것이 누구를 말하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시편 사 편을 기록한 시인의 주변의 사람들이요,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상황은 힘들고 현실은 변화될 여지가 없기 때문에 예, 누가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이것을, 어, 참 선하게 바꾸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가, 어떠한 이러한 상황들이 변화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계속해서 부정적인 이 말들을 이 시인의 주변 사람들이 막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인의 마음에는 굉장히 갈등과 고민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하면서 고민을 하다가 아, 육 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서 우리에게 비추어 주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얼굴을 비춰 달라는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이 유대인들의 전형적인 기도문이거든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 시인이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시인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어떻게 나타나느냐라는 것이죠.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이 표현을 볼 때 아마도 이 시인의 어려움은요, 주변에서 불의하고 하나님을 불신하는 사람들은 물질적으로 풍요하고 성공하고 잘 되는 것이죠. 그러나 시인은 하나님을 의지함에도 불구하고 가난하고 실패하고 어려운 상황이 계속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참 하나님을 안 믿지만 잘 되는 사람들이 시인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너를 진짜 도우시냐? 너를 이렇게 인도하시냐? 이러한 질문들을 할 때 여러분, 이 시인의 이 마음 가운데는요, 비록, 어, 자신의 기도에 대한 구체적인 현실적인 상황이 변화되고 회복되어지는 이러한 응답을 하나님께서 주시지는 않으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인의 마음 가운데 주신 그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참 기쁨이 있다라는 것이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시인의 마음 가운데 그러한 기쁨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이 시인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현실적으로 풍성한 어떤 곡식이나 새 포도주가 풍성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도 응답의 기쁨이 이 시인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시인은 감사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이러한 기도 응답을 성도에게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참 오랫동안 기도하고 인내하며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에 아직까지 응답하지 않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마음이 참 어려울 때가 여러분 때로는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영적인 믿음의 시련과 어려움을 당할 때요, 예, 기도 응답에 또 다른 측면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의 응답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허락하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기쁨의 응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것이 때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릴 때도 있고 때로는 말씀으로 성도에게 주실 때도 있는 것이죠. 그렇게 세상의 물질적인 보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을 누릴 때 여러분 성도들은요, 이 기도 응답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성도의 마음과 중심 가운데 주시는 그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 평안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보통 이 시편 사 편은 저녁에 드리는 기도라는 그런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라고 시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응답되어지지 않은 상황이라도 시인은요, 평안하게 잠자리에 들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오늘 하루 시인이 살아갈 때 주변의 여러 사람들이 부정적인 편견과 또 말들을 가지고 시인의 마음을 굉장히 괴롭혔지만, 하나님의 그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기쁨을 누림으로 편안하게 오늘 하루를 마칠 수 있었다라고 시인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다양한 이 부정적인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을 만날 때마다요, 여러분, 비록 현실적인 많은 것들이 해결되지 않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하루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과 말씀을 듣고 여러분 기도하는 성도에게 주시는 그 기쁨의 은혜를 회복하고 모든 부정적인 그러한 것들을 다 씻어내리고 여러분 평안하게 하루를 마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성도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럴 때 여러분 다음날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여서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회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시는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비록 물질적인 보상은 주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기도 응답이 더디어서 너무너무 속상한 상황이 계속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이 기도 응답의 기쁨, 기도하는 성도에게 주시는 그 기쁨의 은혜를, 기도 응답의 참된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가 다 응답되지 않을 때 아무리 기도해도 현실적인 상황이 변화되지 않는 그런 시간들이 계속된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성도의 마음을 변화시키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적인 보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기쁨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리하여 매일의 삶에서 일어나는 부정적인 상황에 대한 그 정서적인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고 날마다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